선거 어, 후보로 출마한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어, 특가법상 뇌물수수 혐의 공수처 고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어, 지난 월요일 칠월 십구일 날 한겨레 신문과 오마이뉴스에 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골프 접대, 그리고 향응, 명절 선물, 그리고 배우자 김건희가 운영하는 코바나 콘텐츠가 주최한 전시회에 대한 에, 뇌물성 협찬 등 다수의 에, 뇌물수수 혐의에 대한 보도가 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삼부토건이 어, 다수의 임직원들이 검찰 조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윤석열이 대검 중수 일과장으로 재직 중이었으므로 어, 직무 연관성이 에, 인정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특가법상 뇌물수수 혐의 공수처 고발. 기자회견문. 스폰서 검사 윤석열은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대선 후보에서 즉각 사퇴하라. 공수처는 좌고우면하지 말고 재벌 권력과 검찰 권력의 유착 의혹 비리 혐의 국민 앞에서 철저히 규명하여 엄단하라. 우리 국민들은 오랜 시간 동안 검찰이 국민들에게 그리 강조하는 법과 원칙이 검사들의 범죄 혐의에 대한 수사와 기소에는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불공정하고 비상식적인 많은 사례들을 지켜보면서 검사 등 고위공직자 범죄에 대한 범죄 혐의에 대해 그 어떤 성역도 없이 철저히 수사하는 독립적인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설치를 강력하게 촉구해왔습니다. 국민들의 염원대로 올해 초 공수처가 공식적으로 출범하였고 공수처의 설립 취지에 따라 현재까지 그 직무를 수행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선에 출마하면서 그에 대한 고위공직자 범죄 혐의에 대한 공수처 수사 착수를 무리한 정치 개입인 양 호도하면서 공수처를 비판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태는 공수처의 설립 취지를 부정하는 것으로 유력 대선 후보라고 하여 그에 대한 범죄 혐의에 대해 면죄부를 준다면 그것은 오히려 우리 국민이 오랜 동안 혐오해온 검찰의 제식구기 감싸기식 면죄부 수사라는 적폐가 공수처에 의해 반복되는 것과 마찬가지며 법 앞에 평등을 무너뜨리는 것을 권장하는 일입니다. 만일 공수처가 정치적인 논란이 생기는 것에 부담을 느껴 야권 유력 대선 후보에 대한 수사를 회피한다면 공수처 스스로 공수처 설립 취지에 반하는 일을 하는 것이며 공수처는 더 이상 국민 앞에서 존재해야 할 이유가 없다고 할 것입니다. 이에 다음의 혐의에 대해 피고발인 윤석열을 공수처에 고발합니다. 일. 직무 대가성이 있는 특가법상 뇌물수수의 점. 자, 어, 지금 어, 구체적인 혐의에 대해서는 어, 생략하고, 자, 이에 위처럼 피고발인을 고발하오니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규정이 검찰총장 출신 유력 대선 후보에게는 달리 적용되어 형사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더욱 붕괴시키는 일이 없도록 피고발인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 자, 이상으로 어, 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치고요. 오늘 또 폭, 폭염이 어, 날씨 관계로 조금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체적인 혐의 내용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어, 추후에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어, 저희 일단 현장에 와 계신 기자님, 기자님, 그, 예, 특별한 예 질문이 없으시면 이것으로 어, 마치고요. 저희가 이 기자회견 전에 일찍 와서 고발장은 미리 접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네, 고발장 접수는 이미 마쳤고요. 예, 그러면 이것으로 윤석열 후보 특가법상 뇌물수수 혐의 공수처 고발 어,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더운데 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자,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자, 촛불이 이깁니다. 감사합니다.